삼월 삼십일일인데 이제 오후 한 시쯤 됐는데 하우스에 왔습니다. 어제는 비가 좀 오고 구름 많이 끼고 오늘도 지금 구름 많이 끼고 날씨는 그렇습니다. 바람도 좀 불고 합니다. 그 옆에 바람 들어오면 가쪽으로 친다고 가쪽이 좀 늦게 자라기 때문에 저렇게 비닐 약간 올려서 집게로 집어놨습니다. 고추 모종은 전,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지금 온도를 보면은 실내 온도가 한 십육 도, 십칠 도 정도 되고 습도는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뭐 오늘 또 무난합니다. 이 중간에 그 밑에 처음에 심기 전에 골을 만들 때 이 옆에 하고 심는 데 하고 중간에 하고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게 좀 좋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가 중간을 파보면은 이 심는 곳이 높아져 보면 이게 평평하게 하면 되지만은 높아져 보면 약간 아무래도 중앙이 높고 가쪽이 약간 낮아져 보면은 물을 줘 보면은 영양분도 옆으로 쏠리 내려가고 물도 주면 항상 위쪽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이 안쪽이 높아 버리면은 잘 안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래 팽팽하게 고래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. 흙은. 그래 고추를 심는 곳도 그렇고 팽팽하고 이 중앙 골도 팽팽하는 게 약간 빻으면 약간 다져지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고추는 오늘 뭐 무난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뭐 좀 큰 데는 한번 보자. 고추 상태는 이렇습니다. 지금 요즘 아침 해는 한 일곱 시 좀 지나면 여기는 뜨는데 저 앞에 산이 가려갖고 한 일곱 시 정도 되면 뜨는데 일곱 시 오 분 정도 되면은 그래 뜨면은 우리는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그 사이에 보통 멍석 제키고 속비닐 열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오후에는 한 여섯 시 정도 지나서 그렇게 요즘은 덮고 있습니다. 예. 이제 관리 들어갑니다.
오늘 종일 구름이 많이 끼고 바람도 불고 많이 춥습니다. 지금 보니까 하우스 안에 십이 도 정도 되고 밖에는 한 십 도 정도 되는데 오늘은 좀 일찍 속비닐하고 멍석 덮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하여튼 날이 많이 찹니다.
한 시간 더 있어봐야 온도 또 올라가다 하고 내려가다.